빠르고 강력하게 부드러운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샤오미의 미지아 휴대용 음이온 헤어 드라이어 H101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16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른 건조를 자랑합니다. 특히 5천만 개의 음이온이 포함되어 있어 모발 케어에 신경 쓴 점이 인상적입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여행에도 간편하게 챙길 수 있고 사용하기도 매우 편리합니다. 가정에서든 외출 시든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저도 사용해봤는데 머리카락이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마무리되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. 예민한 두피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. 샤오미의 기술력이 잘 드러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제품은 리프리스 음이온 블로우 헤어 드라이어입니다. 이 제품은 1600W의 강력한 출력으로 미용실에서도 사용 가능한 전문 헤어 드라이어죠. 온풍과 냉풍 기능이 있어 스타일링에 정말 유용합니다. 특히 음이온 기능 덕분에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며 부드럽고 윤기나는 머릿결을 유지할 수 있어요. 220V 전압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국내에서 사용하기에도 딱 맞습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경량으로 손목 부담도 적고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스타일링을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또 한번 사용해보세요. 라헨느의 2세대 더 퀸 티 스타일 헤어드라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드라이어는 세련된 디자인과 두 가지 색상 옵션으로의 욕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주목할 점은 강력한 모터와 다양한 온도 조절 기능입니다. 이를 통해 빠르고 효율적으로 머리를 말릴 수 있고 손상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가벼운 무게 덕분에 사용하기도 편리하답니다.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성까지 고려되어 있어 환경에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